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안철수 의원이 내부 총질하는 이준석을 제명시켜야 된다라고 오랜만에 바른 말을 시원하게 질러버렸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이 발언 자체는 이백 퍼센트 구구절절 맞는 말이기는 해요. 이준석은 제명시키고 당에서 쫓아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데 어쩌다가 그 안철수가 이 정도의 발언을 하게 된 건지 일단 우리가 앞뒤 맥락은 한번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안철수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내부 총질로 연명하면서 청년들에게 아무런 귀감이 되지도 않는 이준석은 이제 제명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평소 안철수를 생각하면 그래도 상당히 강도 높고 직설적인 표현들이죠. 자, 그러면서 저는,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의 얘기입니다. 저는 당 윤리위원회에 강서구 선거에서 이준석이가 저질렀던 해당 행위를 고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알다시피 강서구는 원래 좌성향이 다소 강하던 지역입니다. 이거 하나 잃었다고 해서 사실 전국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중요하다면 중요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원래 좌성향이 강한 지역인데 이거 하나 가지고 뭐 이게 총선의 바로미터다 뭐다 이러면서 이러는 거는 또 여론몰이를 하는 좌파 언론 노조의 입김이 있다라는 겁니다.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의를 해주시든 안 해주시든 강서구는 원래 좌성향이 좀 최근에 강했던 지역인데 마찬가지로 그래가지고 안철수도 비슷한 말을 해요. 이준석에 대해서 내가 언급을 했던 이유는 강서구청장 선거가 어렵다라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주어진 환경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는 와중에 이준석은 당을 조금이라도 돕기는커녕 사사건건 비난에만 몰두했다라고 했습니다. 뭐 백 번 천 번 맞는 말이죠. 얄팍한 명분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바른말 쓴소리 한 게 아니라 내부 총질하고 비난한 거 맞아요. 준석이가 보궐선거 앞두고 좌파 방송 틈만 나면은 쪼르르 기어나가가지고 지가 공로나 거리를 만들어대고 씹어댈 거리, 트집거리를 만들어대고 잡아댔던 건 명백한 팩트입니다. 그 의도를 봐야 돼요, 사람의. 뭐 표현 자체도 다 당연히 개판이었지만. 자, 그런데 최근에 이준석은 라디오 인터뷰에 가가지고 또 지 혼자 원수돼가지고 미워하던 안철수에 대해서 트집거리 하나 생겼다라고 이제 의기양양했던 겁니다. 또 입방아를 찧어대면서 이 일이 크게 커졌던 거예요. 이준석이 뭐라고 했냐면 안철수 의원이 강서구청장 선거 유세 도중에 욕설을 했다라는 식으로 떠들어댔습니다. 그런데 앞뒤 맥락을 정확하게 살펴보면은 사실관계 뉘앙스가 전혀 달랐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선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안철수 의원이 강서구청장 선거 지원 유세를 나갔으니까 당연히 국힘당 소속 의원으로서 민주당 후보에 대해서 비판 발언을 했습니다. 민주당의 진교훈 후보가 경찰청의 차장 출신인데 정작 저 양반이 경찰청 차장을 지내던 시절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강력범죄 비율이 일 년 전보다 칠십 퍼센트나 더 늘어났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뭐 할 수 있는 얘기죠. 그런데 안철수가 저런 발언을 하자 정치 성향이 다른 시민은 당연히 듣기 싫었겠죠. 그러니까 그 지원 유세 과정에서 안철수한테 누군가 시민 누군가가 한 소리를 했던 겁니다. 땡땡하고 자빠졌다라고 이렇게 개에 비유하면서 욕설을 했던 거예요.
뭐뭐 하고 자빠졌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는 아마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 한국에선 아주 이제 흔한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안철수는 그 자리에서 능수능란하게 웃으면서 하하 정말로 땡땡하고 자빠졌죠라고 웃으면서 그 말을 그대로 받아치고 따라한 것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자, 안철수 의원이 직접 해명한 자료에도 똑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민주당 지지자로 보이는 시민 한 분이 저한테 욕설을 퍼부었고 저는 땡땡하고 자빠졌지요 하하하 하면서 유머로 승화시켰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건 그리고 앞뒤 내용이 정확하게 동영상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증거자료와 비교를 해보면은 이준석이가 라디오 방송에 기어나가가지고 또 자기가 미워하던 자당의 의원을 까기 위해서, 자당 사람들을 까기 위해서 앞 자르고 뒷 자르고 딱, 딱 잘라가지고 앞 자르고 뒷 잘라가지고 안철수가 민주당 지지자들한테 욕설을 퍼부었다라는 식은 굉장히 비열하고 악질적인 선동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인터넷 커뮤니티로 한평생 사회생활 안 하면서 인터넷 커뮤니티로 인생을 배우고 키보드질을 해왔던 딱 이준석다운 그대로의 그 수준의 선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악질적이고 행보를 보면은 도저히 국힘당 사람이라고는 믿을 수가 없는 행동들이죠. 그러니까 안철수도 이런 얄팍하고 비열한 사태에 대해서 가만히 있지를 않았던 겁니다. 안철수 의원은 이준석을 비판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을 대변해가지고 새 정치를 하겠다던 이준석이 가짜 편집본으로 지원 유세에 나선 저를 공격하는 위선적인 모습을 보니까 과거 성접대 사건이 우연한 실수는 아니었던 같다, 아니었던 것 같다라고 꼬집었던 겁니다. 자, 처음에는 주요 언론들도 이 안철수 의원의 뭐 소위 그러니까 있지도 않았던 그 가짜 욕설 사태에 대해서 가치가 없다고 보고 원래 보도를 안 했었습니다. 그런데 준석이가 방송에 출연한 이후로 그런 식으로 앞자르고 뒷잘라 비난 발언을 하고 나자 마치 짜고 치는 듯이 민주당 대변인이 그대로 막말 비난 성명을 발표하고 선동에 기름을 붓고 또 선거가 임박해 있는 이 중요한 순간에 어떤 네거티브 흑색 선전이죠. 대규모 선동을 언론들도 받아가지고 했다라는 겁니다. 준석이 말을 받아 쓰는 거죠. 민주당의 또 말을 받아 쓰고요. 저게 여러분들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마치 짜맞춰진 것처럼 즉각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게. 안철수 의원실에서 즉시 동영상 전체를 언론에 공개함으로써 겨우 이 오해를 벗고 벗어날 수 있었다라고 하죠. 만약에 앞뒤가 전부 다 녹화가 되어 있는 증거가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진짜 아찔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준석이 사사건건 내부 총질만 일삼으면서 틈만 나면 온갖 좌파 방송에 쪼르르 달려나가 입을 털어대는 이유가 뭘까요? 이준석은 우파가 몰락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야 유승민과 본인 같은 퇴물들, 깜도 안 되는 지들 같은 인간들에게 기회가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대선 때 파란 옷을 입고 기어 나왔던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표라는 인간이 저게 여러분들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정치인들이 얼마나 조심하는 사람들인데 저걸 의미를 몰랐다고? 저게 우연이라고? 염병하고 있네. 그때 지 뇌피셜만 가지고 저때 저 인간이 뭐라고 했습니까? 안철수랑 단일화 끝까지 반대했었죠. 십 퍼센트도 넘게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면서 단일화 반대했었죠.
근데 그게 안 그렇지 않았습니까? 저, 저 인간이 시키는 대로 했으면 그때 어떻게 되겠어요? 이준석 저 인간은 국힘당과 대한민국 우파 전체가 망하기를 바라고 있다니까요. 그래야 지한테 기회가 오고 자기 사람들 세력 계파를 크게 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손바닥보다도 밑바닥이 얄팍한 이런 인간의 속내를 못 꿰뚫어 보는 분들은 진짜 바보입니다, 여러분. 제가 국힘당의 고루하고 늙고 답답한 기성정치인들 센스 없고 감 떨어진다고 그렇게 비판하면서도 왜 유승민이나 이준석 같은 얘기가 나오면 얘네들을 절대적인 악이라고 아주 쉽게 가치 판단을 내리는지 이걸 한번 이해를 해보셔야 돼요. 무조건 고리타분한 어떤 그런 어르신들의 논리가 아니라니까. 나도 나이 젊잖아요. 나도. 고리타분하고 늙고 속 터지고 답답한 정치인들이 백 번 천 번 준석이보다는 낫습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런 인간 밑바닥도 꿰뚫어 보지 못하면 곤란하다니까. 한 이십 대 중후반 이상의 나이에 정상적으로 사회생활을 그래도 몇 년은 좀 해봤고 정상적인 대가리 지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면 저런 인간의 속뇌를 못 꿰뚫어 보는 게 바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안철수 의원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부 총질로 연명하게 내부 총질로 연명을 하면서 청년들에게 아무런 귀감이 되지 않는 이준석은 이제 제명되어야 된다. 현재 징계 상태인 이준석을, 이준석 제명을 위해서 당 윤리위에 제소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준석이가 쫄리죠. 안철수 같은 그래도 중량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윤리위에 제소한다니까. 요즘 계속 아가리 털고 다녔잖아요. 그 준석이가 쫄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늘어놓는다며 즉시 발작적인 반응을 보이고 <laughs> 있죠. 다 보면 진짜 웃깁니다. 하, 어떻게 인간이 저렇게 얄팍하고 그러니까 나쁠 수가 있는지. 안철수 의원은 그동안 오직 소속된 당을 비판해온 정치인들을 다시 징계를 함으로써 당의 내부 전열을 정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도 항상 하던 얘기지만 이준석보다 압도적인 상위 호환에 재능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인재들은 대한민국의 수두룩 빽빽합니다. 뿐만 아니라 유승민, 이준석이랑 한통속인 하태경이가 요즘 교묘하게 떠들어대는 논리가 있죠. 중진 의원들의 수도권 출마론입니다. 자, 그런데 안철수가 핵심을 의외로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어요. 수도권 험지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오히려 그동안 다져왔던 각 지역의 안정적인 기반조차 흔들리는 건 아닌지 살펴봐야 된다. 이게 과연 경쟁력이 있는 건지 살펴보는 게 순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겁니다. 맞는 말이죠. 그럼 준석이 패밀리가 저런 교묘한 분탕을 왜 내거는 걸까요? 어차피 지들은 공천 못 받을 것 같거든. 실제로는 분위기에 등 떠밀려가지고 무리하게 중진들이 무리수를 두다가 여론에 밀려서 우수수 낙마하고 쓸려나가고 나면은 그 책임론을 물으면서 그 국힘당의 빈자리, 대한민국 우파 두 개, 이 개 정당의 그 빈자리를 자기 계파들이 차지를 하려고 저런 비열한 잔대가리를 준석이가 굴리는 겁니다. 이 간단한 걸 왜 못 꿰뚫어 봅니까, 이거를?
순수한 유튜버들이라도 한번 보세요. 십 원 한 장 국힘당한테 받는 거 없고 국힘당을 실제로 답답해하면서 걔네들이 뭘 놓치는지를 나 같은 사람들은 정확하게 지적을 하죠. 근데 그러면서도 늘 피눈물을 흘리면서 국힘당이 승리하기를 바라잖아. 진짜로 우-, 대한민국의 범우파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간다고. 일단 내부 총질이 더 강하잖아요. 준석이가 하는 걸 보면 민주당보다 저 인간은 국힘당을 더 혐오를 한다니까. 왜 이런 간단한 이치를 못 꿰뚫어 본단 말입니까? 그런 거 못 꿰뚫어 보라고 얄팍한 명분 한 겹 두 겹 걸쳐 입히면서 언론 노조 애들이 젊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을 뒤집어 놓고 흔들어 놓고 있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유승민과 이준석 부류는 범우파 진영에 아무런 도움도 안 됩니다. 이거 확실한 거예요. 백해무익한 인간 부류가 맞아요. 준석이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저 인간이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죠? 인터넷 커뮤니티 일반 네티즌들 중에서도 저 인간 상위 호환은 차고 넘쳐요. 인터넷 커뮤니티 베스트 게시물 뭐 여러 개를 좀 확실하게 그 트렌드를 잃는 것도 아니고 베스트 게시물 한두 개 슬쩍 베껴오는 것 말고 저 인간이 할 줄 아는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딱 전교조에 세뇌되어 있으면서 북한 나빠요 한마디면은 지가 청년 보수인 줄 아는 그런 인간의 그런 수준의 애늙은이죠. 이준석보다 여러분들 나이가 더 젊어도 똑똑한 사람들 정말로 많습니다. 준석이보다 나이가 몇 살 더 어려도 혹은 비슷해도 준석이보다 훨씬 더 수준이 높은 일반 회사원들, 사회생활 열심히 묵묵히 하고 있는 우파 네티즌들이 대한민국에는 수두룩하다라는 거예요. 틈만 나면 준석이가 할 줄 아는 게 뭡니까? 좌파 역사관, 좌파들의 성역 앞에 가가지고 무릎 꿇고 굽실거리기인데 저런 식으로 고지전을 다 내주고 나면 우파는 나중에 뭘로 싸울 겁니까? 뭘 내세울 건가요? 애초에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이념과 사상이 다르다면 민주당에 가야 되는 겁니다. 여순 반란 사건에 대해서 지가 뭘 한다고 입을 털어대고 있습니까? 감히 저런 데 기어가가지고. 이재명 단식 코스프레하고 있을 때 정상적인 우파 네티즌들, 일반인들도 다 그거 열심히 비판을 했죠. 그게 정상적인 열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십일 일 단식하고 저렇게 건강한 사람이 어디 있냐고, 그거 불가능하다고. 영양제 링거를 맞아가면서 단식하는 게 세상에 어디 있냐고. 의사들조차도 오죽하면은 이례적으로 자기들의 그런 어떤 자기들의 목을 내놓고 저런 단식이면 나는 백 일도 하겠다 이런 거를 일반 의사들조차 떠들어댔습니다. 그 의사분들조차 양심선언을 한 거죠. 근데 준석이는 저런 식으로 민주당이 한창 인기가 없고 진정으로 불안불안하게 흔들릴 때는 절대로 공격을 안 합니다. 문재인이가 이재명 찾아간 걸 보고 준석이가 뭐라고 합니까? 무슨 만감이 교차했을 거라느니 어른이 조언하는 느낌이라느니 어떻게든 미사오구 갖다 붙이는 거 보세요. 이준석은 틈만 나면은 좌파 권력과 언론 노조에는 아부하고 민노총 같은 거대 이권 카르텔들을 절대로 비판을 안 합니다. 마지못해 비판하는 척해도 그 어조와 태도가 어떻습니까? 그렇죠. 우파 내부를 향할 때보다 한없이 온건하다라는 거예요. 마지못해 비판하는 척할 때. 민주당이 가장 강하고 힘이 셀 때만 때리는 척하지만 그것조차도 수박 겉핥기라는 거예요.
우파 내부를 향할 때보다 한없이 온건하다니까. 어조 자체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순수성이 있는 이런 우파 네티즌들하고 비교를 해보면. 당장 저 같은 젊은 유튜버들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국힘당의 답답한 점을 당연히 비판한다라고 해도 그 맥락과 뉘앙스, 감정이 준석이는 우리 같은 사람들하고는 그 궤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맥락이 다르다고요. 유승민과 이준석은 그토록 국힘당에 불만이 많고 답답하면 그 잘난 선거의 신인 니들이 제삼 당을 창당하고 바깥으로 꺼지면 됩니다. 왜 자꾸 여기 붙어 있습니까? 그냥 민주당으로 가면 돼요. 아니면 삼 당 창당하는 게 예전에 세복에 만들었다가 개박살 나가가지고 실패해봤으니까 니들 분수를 니들도 내면으로는 잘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불만이면은 민주당으로 가면 된다니까. 근데 유승민, 이준석은 절대로 민주당에는 안 가죠. 왜 그러냐? 막상 거기 가면은 이것들은 사람 대접도 못 받기 때문에 그래요. 민주당이랑 좌파 언론도 웃기죠. 이준석 같은 인간이 그토록 귀한 청년 인재라면 바른 목소리니 할 거라면 그냥 니들이 중하게 써가지고 데리고 가면 됩니다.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대한민국 좌파 애들도 이런 인간들을 절대로 자기들이 데리고 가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 속으로는 이런 인간들의 밑바닥을, 본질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는 게 또 우리나라 좌파기 때문입니다. 유승민, 이준석은 남의 당 안에 심어놔가지고 내부 분란이나 일으키고 사사건건 갈등을 일으킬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인간입니다. 내부에서도 저런 목소리가 있다라고 언론 노조 애들이 퍼나르기가 너무나도 좋다라는 거예요. 조직의 융화를 도모하면서 어떻게든 힘을 모아가지고 한 방향으로 일치단결해가지고 나가는 데는 절대적으로 안 맞는 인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 안 데리고 가는 거예요. 이준석이라는 인간의 그 얄팍한 밑바닥은 심지어 루리웹이라든지 클리앙 같은 일반 답도 없는 좌파 커뮤니티의 그 회원들조차도 정확하게 이 인간들의 본질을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색이 우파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를 못 본다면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좌파 언론도 유승민이나 이준석을 악착같이 띄워주는 거는 내부 총질과 혼란 극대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들만큼 그런 용도에서 적절한 장난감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좋으면은 지들이 스카우트 해가지고 데려가고 중책을 맡기면은 되는데 안 하잖아. 그렇게는. 이유가 있다니까. 그게. 띄우고 찬양하면서 왜 안 데려갑니까? 이걸 보고도 전략적인 판단이 안 돼? 그 지능의 문제죠. 그거는. 지능의 문제지. 유승민과 이준석은 단 하나도 아무런 가치도 없는 인간들이 맞습니다. 당에서 제명시키고 내쫓아버리는 게 반드시 우파 진영에도 장기적으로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준석이가 사대강 사업을, 사대강 사업이 대한민국에서 그토록 비판받을 때 그 잘난 청년 정치인이라는 준석이가 이거 한번 제대로 쉴드치고 대중적인 잘못된 여론에 맞서서 비판한 적 있습니까? 우리나라 홍수와 가뭄 문제, 물관리 치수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데이터 딱딱 짚어가면서 장문의 어떤 글을 몇 년 동안 그 잘못된 어떤 대한민국 국민들이 여론 선동됐을 때 그 통념과 준석이가 맞서 싸운 적이 있습니까? 없죠. 나는 지난 십수년간 그렇게 살아왔어요. 나, 나도 나이가 어리고 젊지만 나는 그런 길을 기꺼이 걸어왔다고. 대중들로부터 돌 맞는 삶을. 왜?
대한민국 국민들과 여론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게 보이니까 진정한 젊은 정치인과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는 내 정치적인 생명과 지지율이 이렇게 되겠다 저렇게 되겠다 잔대가리 굴리고 계산기 두드리기 전에 국민 여러분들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앞에 십자가를 짊어질 줄 아는 게 청년 정치인이죠. 내가 한 말 중에 틀린 말 있습니까? 준석이는 사대강 사업이 비판받을 때 제대로 대중여론에 맞서가지고 그거를 비판하고 국민들을 바로잡아보려고 한 적이 없었어요. 문재인 정부 전성기 시절에 탈원전 정책이 그토록 활발하게 진행될 때 왜 그게 불과 몇 년 뒤에 국민들에게 악몽으로 되돌아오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대로 지적한 적이 없었습니다. 국가 에너지 산업 동력이라든지 수급 문제, 실제 이런 경제, 행정 그런 문제에 대해서 산업 동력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이해도도 없고 전문성도 없고 가치도 아는 게 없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할 줄 아는 거라고는 어깨너머로 배운 그 삼국지 수박 겉핥기 어깨너머로, 그러면서 협잡질, 정치구단 식당 코스프레 하면서 뒤에서 비열한 짓하고 자당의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서 녹취록 따는 거, 할 줄 아는 건 그딴 것뿐이죠. 이런 인간에게 무슨 우파의 가치를 찾고, 그러니까 지금 준석이 얘기하는 겁니다. 안철수 씨의 어떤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준석이 얘기를 하는 건데, 이준석 같은 인간한테서 무슨 우파의 가치를 가-, 찾고 심지어 청년 정치의 가치, 열정의 가치를 찾습니까? 인터넷 커뮤니티 베스트 게시물을 한두 개 베끼면서 대규모의 사람들과 융화를 도모하고 국가 공당을 운영하는 것조차도 인터넷 커뮤니티질 하듯이 하는데 이런 인간한테 무슨 가치가 있어요? 딱 오버워치나 롤에서 같은 팀 안에서 내분을 터뜨리는 분탕들이 하는 짓거리 그대로 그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일 모레 심지어 뭐 서른 살, 서른다섯 살도 아니고 내일 모레 사십 살이 다 된 다 늙은 애늙은이가 도대체 무슨 청년의 가치가 있냐라는 겁니다. 준석이나 유승민 같은 애들한테 선동당하는 분들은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정성 담아서 얘기해 주는데도 누가 니들 인생을 걱정하는 진짜 바른 목소리인지 그게 가슴에 안 와닿습니까? 저런 역선택으로 떠, 띄워 올리는 인간, 좌파 언론노조 장난질은 웃으면서 꿰뚫어 봐야 이 나라 오팔육 민주당을 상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안철수 의원의 말대로 내부 총질하는 이준석은 제명시켜야 됩니다. 유승민과 이준석은 단 하나도 우파 진영 안에서 현 시점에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인간들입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